십 차시 유전자 발현부터 하겠습니다. 어, 유전자 발현은 우리 어, 전사하고 번역을 유전자 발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세균에서의 유전자 발현과 진핵세포에서 유전자 발현은 차이점이 있었다. 그 차이점이, 차이점의 가장 큰 어, 포인트는 핵이었어요. 핵. 음. 핵. 어, 그래서 어, 진핵세포 같은 경우에는 핵이 있기 때문에 어, 전사와 번역이 공간적으로 분리가 된다. 이 공간적으로 분리가 된다는 얘기는 결국 시간적으로도 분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어, 우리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진핵세포에서 핵이 있기 때문에 핵 안에서 전사가 일어나고, 어, 그리고 이것까지 배웠을 거예요. 알엔에이가 이제 가공 과정을 통해서 세포질로 나온다, 나와서 이제 리보솜을 만나면 번역이 일어난다. 이것까지는 이제 했을 텐데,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어, 생물 항상 비교하는 거라고 했고, 이렇게 중요하게 핵이 있고 그래서 진핵세포는 이게, 이게 이런 특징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건 원핵 세균은 정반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원핵은 핵이 없기 때문에 전사와 번역이 모두 당연히 세포질에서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동시에 일어납니다. 동시에. 어, 요게 이제 사실은 중요한 내용이에요. 음. 어, 그래서 세균 같은 경우에는 디엔에이에서 이 전사가 되죠. 그러면, 어, 진핵 같은 경우에는 전사가 다 끝나야 이제 번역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 세균은 전사가 이제 조금 일어나면, 어, 디엔에이가 이렇게 있을 때 전사가 이렇게 좀 일어났다. 그럼 바로 리보솜이 붙, 붙어서 번역을 시작합니다. 바로 붙어서, 어, 리보, 리보솜이 번역을 시작하고, 예, 리보솜은 한 번에 하나만 붙지 않아요. 우리가 번역하는 목적은 아미노산 만드는 거예요. 단백질 만드는 거예요. 그럼 내가 단백질을 조금 만들려고 지금 이 짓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필요하니 당장 필요하다는 신호가 왔고, 필요해서 이걸 전사를 했고, 필요해서 단백질을 만드는데 당연히 빠른 시간 안에 많이 만들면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리보솜이 계속 붙습니다. 계속. 음, 계속 붙어가지고 계속 진행을 합니다. 번역을. 전사는 계속 일어나겠고. 그래서 이렇게 동시에 일어난다. 동시에 같은 장소에서. 여기 이제, 어, 사실은 생명과학 이를 하면서, 어, 이것까지 비교해서 얘기는 잘 안 하셨을 거예요. 어, 뭐 너무 어렵기도 하고 필요가 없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어, 세균에서 유전자 발현과 진핵세포에서 유전자 발현이 달라진다.
그리고 알엔에이 합성의 이제 일반적인 특징, 어, 이 알엔에이 합성이라고 하는 얘기, 여기서 알엔에이 합성은 어, 전사를 의미하는 거고, 전사의 특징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두 가닥 디엔에이 중 한 가닥만 어, 합성의 주형으로 사용된다. 어, 요거 합, 한 가닥만 주형으로 사용된다. 그리고 합성된 알엔에이하고 동일한 염기서열을 가지는 디엔에이 가닥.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어, 비주형 가닥, 뭐 주형 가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합성된 알엔에이, 합성된 이 엠알엔에이하고 동일한 염기서열을 가지는 디엔에이 가닥을 센스 가닥이라고 합니다. 센스 가닥. 왜 이렇게 부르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사실 왜 센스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센스 가닥이라고 합니다. 어, 요게 이제 좀 헷갈려요. 시간이 지나면. 요걸 이제 센스 가닥이라고 하고, 요걸 비주형 가닥이라고 합니다. 비주형 가닥. 그리고 이걸 플러스 가닥이라고 합니다. 플러스 가닥. 음. 이걸 이제 플러스 가닥까지 하면 미생물 쪽, 바이러스, 바이러스 쪽 공부할 때 좀 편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바이러스에 대한 조사를 하게 되면, 어, 여러, 여러분들이 이제, 어, 생명과학과 관련된 이제 세특 또는 이제 고급 생명과학과 관련된 세, 세특에서 쓸만한 얘기가 하나가 지금, 지금 이걸 얘기하니까, 어, 내가, 어, 전사를 배웠어요. 어, 그럼 전사를 배우니까 주형과 비주형 가닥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 주형과 비주형 가닥을 통해서 어떻게 부르는지를 이제 배웠고, 어, 이걸 이제 여기까지 배웠죠. 여기 생투에서는. 음, 생투에서는 여기까지 배웠고, 그리고 이게 결국 알아보니 센스 가닥, 그 안티센스 가닥이라고 부르고, 센스 가닥을 플러스 안, antisense를 마이너스라고 부르는 것까지 알아봤다. 요게 이제 생투. 어, 근데 이제 고급 생명과학을 들었더니 여기까지 설명을 했다. 어, 그러고서, 어, 작년에 이제 바이러스에 대해서 배웠을 때 바이러스의 이제 종류에 대해서, 어, 혼자 조사한 적이 있는데, 그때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라는 걸 봤던 기억이 있어서 그때 배웠던 내용을 다시 조사해서, 어, 아, 이게 센스고 이게 안티센스구나. 이게 바이러스에서 사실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면, 방금 얘기했듯이 플러스 가닥은 센스 가닥, 센스 가닥은 결국, 어, 여기 써있듯이 우라실 대신 티민을 가지는 것을 제외하고는 똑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A, G, T, C, T, A, A, T, T 이런, 이런 지금 T, C, G, A 이런 가닥이 있어요. 어, 이걸 이제 <clears throat> 위에가 이제 플러스고 아래가 마이너스라고 합시다. 그럼 합성되는 어, 알엔에이는 A, G, C, U, A, A, U, U 이렇게 될 거예요. 어, 얘가 주형이, 얘가 주형이니까 얘가 주형, 얘 비주형. 어, 이렇게 될 거예요. 어, 그러면 여기하고 플러스 가닥, 생성된 이 엠알엔에이하고 플러스 가닥하고는 어, 유라실 대신에 티민을 가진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다 똑같습니다. 그럼 결국 이 엠알엔에이가 뭐하죠? 결국 아미노산 만들죠. 번역되죠. 어, 번역돼요. 그럼 결국 이 플러스 가닥이라는 얘기는 암호화된 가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디엔에이 전체 영역이 다 의미 있는 기능적인 부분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배웠어요. 그죠? 어, 그러면 그, 그 중에서 결국 전사되고 번역되는 그 가닥은 기능이 있다는 얘기고, 그 원래 만들어진 이 엠알엔에이하고 똑같은 디엔에이 가닥, 유라실이 유라실 대신에 티민을 가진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똑같은 서열을 갖고 있는 이 플러스 가닥, 이 플러스 가닥이 바이러스에서는 결국 그대로 바로 번역이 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이게 왜 사실은 왜 중요해요? 이걸 왜 사실 깊, 깊이 얘기할 내용이 아닌데 여러분 세특, 세특 쓰라고, 어, 세특 쓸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라서 이걸 하나, 어, 해놓습니다. 어, 이거 한번 이렇게 킵 해놓으세요. 어, 그 이, 이후에 뭐 왜 중요하고 그렇게 해야지 뭐가 되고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하거나 이러면 쓰게 되면은 면접을 위해서, 어, 선생님이 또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뭐 어쨌든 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어, 만들어진 이 엠알엔에이하고 똑같은 가닥을 센스 가닥이라고 하고 그걸 플러스 가닥이라고 한다. 그건 주형 가닥이 아니다. 그래서 비주형 가닥이다. 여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어, 반대, 반대는 안티센스고 마이너스 가닥이고 뭐 주형 가닥이다. 그리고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당연히 작용을 하면서, 어, 복제와의 큰 차이점, 개시자 없이 알엔에이 전사를 개시할 수 있다. 여기 더 추가되죠? 더 추가되죠? 또 뭐가 필요 없죠? 복제에서는 필요한데 전사에서는 필요 없는 거. helicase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알엔에이 중합효소는 다재다능해요. 어, 자기가 가서 디엔에이 이중나선 디엔에이를 풀어주고 또 프라이머도 없는데 혼자서 시작할 수도 있어요. 음. 그 대신에 어, 제한사항이 있었는데 그 제한사항은 당연한 제한사항이에요. 어, 복제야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게 목적이지만 전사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전사 시작할 수 있는 그 지점, 어, 그 지점을 알 수 있는 프로모터에 결합을 해야만 시작할 수 있다. 음. 그리고 M, 어, 알엔에이 종류는 우리 이렇게 세, 가, 세 가지 있다는 거, 어, 이런 건 이제 참, 참고가 아니죠. 이런 건 이제 생투에서 했죠. 다. 어. 우리 생투에서 관련이 많죠. 어. 조금 더 나가는 거예요. 조금 더. 어, 생물을 여러분 대학 가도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조금 더. 어, 조금씩 더 나가는 거예요. 음. 알엔에이 이제 전사의 이제 과정. 어. 그림도 이비에스 그림이죠. 음. 전사의 과정을 보면 개시, 신장, 종결의 어, 과정을 갖는다. 어, 그래서 개시는 우리 어, 프로모터에 결합하면 끝 이렇게 배웠는데 어, 한번 봅시다. 디엔에이 프로모터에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결합한다. 염기 사이에 수소 결합이 끊어지고 디엔에이 이중 가닥이 풀어지면 한쪽 가닥을 주형으로 해서 전사를 시작한다. 그래서 어, 복제와 달리 프라이머 필요 없고 두 가닥 중 한 가닥만 시작하고 <clears throat> 한 가닥만 어, 주형으로 삼아서 상보적인 가닥을 합성한다. 알엔에이 중합효소는 두 디엔에이 가닥을 벌리고 디엔에이 주형을 따라서 염기쌍을 만들면서 뉴클레오타이드를 결합시켜서 나간다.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알엔에이겠죠, 당연히. 세균들은 엠알엔에이만이 아니라 리보솜 알엔에이와 같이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다른 종류의 알엔에이까지 모두 합성하는 한 종류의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있다. 그런데 어, 진핵생물은 알엔에이 중합효소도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 뭐 이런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사실 우리 대학교에 가면 이제 이것도 나눠서 배웁니다. 진핵생물 같은 경우에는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일, 이, 삼가 있다. 어, 그래서 어, 엠알엔에이는 이가 하고 알알엔에이는 일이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선생님도 기억이 다, 잘 안 나네요. 음. 그리고 삼가 티알엔에이 뭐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음. 프로모터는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결합하는 부위로 전사를 개시하는 디엔에이 서열을 얘기합니다. 세균에서는 알엔에이 중합효소 스스로 프로모터를 특이적으로 인지하고 부착하지만 진핵세포에서는 전사인자라고 부르는 단백질 배웠죠. 어, 전사인자. 요 이제 전사인자가 되게 중요했다. 진핵에서는 전사인자. 음. 어, 이것과 이제 대응해가지고 이제 우리는 억제단백질이라고 배웠는데 이 억제단백질하고 전사인자하고는 사실 많이 달라요.
전사를 조절한다는 의미에서는 같습니다. 근데 어, 진핵세포에서 전사인자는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전사를 하도록 도와주는 애예요. 억제단백질은 반대죠. 전사를 도와주는 애가 아니다. 막, 오히려 막죠. 어, 그래서 이 어, 세균에서는 결국 알엔에이 중합효소가 스스로 프로모터를 어, 특이적으로 인지하고 부착한다. 그래서 이 부착과 이제 전사의 개시를 이제 중개하는 게 전사인자의 가, 가장 큰 특징이었어요. 음. 그냥 신장, 신장은 그냥 뭐 똑같지. 어, 알엔에이 중합효소는 디엔에이 풀어가지고 주연, 주연 가닥에 이제 삼에서 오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상보적인 가닥을 만든다. 그래서 밑에 있는 이제 그림을 보고 우리가 가닥의 방향을 쓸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삼에서 오, 오에서 오에서 삼 이런 식으로 디엔에이 중합효소가 이렇게 있을 때, 어, 저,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위에 있는 뭐 그림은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래서 여기 얘를 가지고 오에서 삼으로 합성되고 있다. 음. 그래서 이 그림을, 이런 그림을 볼 때, 어, 이 왼쪽에 나와, 왼쪽에 나와 있, 이렇게 이미 나와 있는 가닥 있죠? 이 나, 이미 나와 있는 가닥은 무조건 오말단이어야 돼. 이게 이제 포인트예요. 어, 이런 문제가 많죠, 생투에서. 음. 말단을 꼭 구별할 수 있는, 있는가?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가 꼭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말단은, 어, 요 오말단이라는 거, 어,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하고, 그럼 반대편은 당연히 삼이겠고, 어, 그죠? 어. 오에서 삼으로 일어난다. 어. 그럼 얘, 어, 여기 삼, 삼인데요? 이렇게 보면 안 되겠죠? 어, 여-, 여기에 이제 상보적이니까 오, 이런 삼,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어, 여기 반대편, 여기 이쪽은 오, 여기가 삼, 삼이니까, 아이, 참. 여기가 삼 말단, 여기 오 말단이죠. 어, 그러면 여기가 이제 오에서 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여기가 오 말단이니까 전사의 방향이 이렇게 지속이 되면서 쭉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디엔에이의 주연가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사 방향이 요런, 요런 식으로 이루어진다. 오에서 삼으로. 어, 그래서 이 알엔에이 중합효소는, 어, 주연 가닥에, 어, 삼에서 오 방향으로 이제 타고 가는 것처럼 이제 보입니다.
종결은 어, 사실은 우리 디엔에이 종결 자리가 있, 전사 종결 자리가 있어요. 어, 여기 고급 생명과학에서도 이걸 다루지 않습니다. 어, 어, 다루고 말고는 사실 선생님 마음인데 어, 선생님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다루지 않습니다. 어, 뭐 대학교 일 학년 가도 다루지 않는 데가 많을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전사가 종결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전사 후 알엔에이 가공 과정이 있어요. 이건 이제 인강에서, 생투 인강에서도 이 정도는 하는 것 같은데, 어, 전사 후에 알엔에이 가공이 일어나는데, 어, 알엔에이 가공은 핵 안에서 일어납니다. 핵 안에. 핵에서 일어난다. 그래서, 어, 얘네들은 이제 세 가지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 세 가지가 밑에 나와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이다. 사실, 어, 뭐, 인강이든 누군가든 사실은 얘기를 어떤 식으로 할지 모르겠지만, 어, 팩트는 뭐냐면 이 일, 이, 삼 번이 세 가지라는 의미지 순서는 아니에요. 어, 요걸 이제 순서대로 한다고 얘기하는 선생님이 있다면 그 선생님은 틀린 겁니다. 어, 틀렸어요. 이건 순서가, 순서를, 어, 매길 수 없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어, 뭐, 그 한 일, 이 년 사이에 뭐 새로운 게 밝혀졌으면 선생님도 할 말이 없는데, 어, 적어도 예, 어, 얘네끼리는 순서는 구별짓지 않습니다. 다만 이 각각이 무엇을 하는지만 알면 돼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보는 건 엠알엔에이의 파이브 capping이다. 파이브 capping은 뭐냐면, 어, 처음에 이 전사가 이렇게 되겠죠? 어, 이, 그럼 이게 이제 엠알엔에이, pre 엠알엔에이라고 하는 엠알엔에이 이제 전구체예요. 전구체. 어, 완성되지 않았다. 어, 그럼 이 전구체에다가 앞에다가 여기가 오 말단, 여기가 삼 말단 이렇게 나왔어요. 어, 그럼 오 말단에다가 이제, 어, 뭐 인산 막 달아주고, 막 구아닌에다가 이제 메, 메틸화 시키고, 음, 막, 막, 막 그런 막 이상한 짓을 막 해요. 어, 우리가 사실, 어, 뭐 자세하게 배우진 않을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여기다 이상한 가공 과정을 거치게 되면, 그러면 이제 뭐 이상한 물질들이 막 붙겠죠, 여기에. 막 붙을 거 아니에요. 막 인산, 막 지금 뭐 인산 붙고 막 저기 보면은 뭐, 뭐 지티피가 붙고 막 그렇게 한다고 하잖아요. 음. 그 이걸 이제, 어, 새로운 게 이제 딱 물질이 만들어졌으니까, 어? 모자 썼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냥 귀엽게 봐줘요. 어, 귀엽게 봐주세요. 생물하는 사람들을 <laughs> 귀엽게 봐주세요. 어, 오, 오말단에 모자를 쓴 것처럼 보이네. 그래서 five capping이라고 합니다. 어, five capping. 그리고 두 번째로 엠알엔에이에 이제 splicing이 있습니다. 아, 이 splicing은 우리말로 엠알엔에이 이어 맞추기라고도 해요. 이어 맞추기. 음. 이 이어 맞추기가 뭐냐면 우리 전사될 때는 여기에 인트론, 엑손 다 있다. 인트론, 엑손 다 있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인트론 제거하고 엑손끼리 이제 결합 붙여주는 거, 그걸 이제 우리가 어, splicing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어서 맞춘다. 잘라 맞추기 이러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게 안 하고 이어 맞추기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 splicing 일어날 때 사실은 어, 여기 보면은 일, 엑손 일, 엑손 이, 엑손 삼 이렇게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딱 잘라져 가지고 엑손 일, 이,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엑손 일, 이, 삼이 있다면 일, 삼 또는 뭐 이, 삼 뭐 이런 식으로 어, 부분적으로 엑손이 필요한 것만 결합할 수도 있어요. 어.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울 생명과학 내용이 더 많아질 거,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어, 생명과학 진로를 갖기 때문에 이 수업을 듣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선생님은. 아니면 사실 이거 들을 필요가 많이 없어요. 어, 고급 생명과학을 어, 생명과학 그게 아닌데 들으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어, 얘는 화학, 만약에 화학이면 화공, 화학공학과 갈 건데 왜 얘 이건, 이걸 들었지? 아마 이쪽 진로였는데, 어, 점수가 안 되나? 뭐 꿈이 갑자기 바뀌었나? 뭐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뭐 어쨌든 앞으로 배울 생명과학 내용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걸 배울 때마다 어, 그럴 수 있겠네. 아, 그 저렇게 하는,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어, 저렇게도 하네. 뭐 이, 이렇게 얘기 이해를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은 받아들여야 되고, 어, 그러면 여기서 사실 궁금한 건, 어, 그러면 어떻게 하지? 일, 이, 삼 중에 어떻게 일, 삼 번만 가져오지? 뭐 이런 거는 궁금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럼 그런 거는 이제 더 깊이 공부를 하면은 알 수 있게 됩니다. 어, 뭐 사실 우리 이 학기 때 이제 다 자소서까지 끝내고 나서 이 학기 때 할 게 없으면 요런 내용 이렇게 알아, 하나씩 알아가는 것도 참 재미있을 텐데, 어, 안 그러겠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 삼말단의 폴리아데닐화다. 어, 우리 폴리아데닐화예요. 어, 아데닐, 아데닌, 아데닌 많이 들어봤죠? 이 아데닌, A. 어.
폴리는 많다라는 뜻이에요. 많다. 그래서 삼말단에 에이에이에이, 에이에이에이를 계속 중합시킵니다. 쭉 이렇게 해서 한 오십 개에서 이백오십 개. 그래서 꼬리를 만든다. 꼬리. 모자 씌웠으니까 거기 머리겠죠. 어, 오말단인 머리가 되고 삼말단은 꼬리가 됩니다. 음. 꼬리인데 A가 맞네. 어, 그래서 poly A tail이라고 부릅니다. 어, 그래서 poly A tail, poly A 꼬리를 형성하는 과정이 이 마지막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엔에이 가공 과정에 이 세 가지, 어, 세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어, 이런 것도 중요해, 중요해요. 우리, 우리는 지금 기초가 중요, 중요해요. 음. 그리고 얘네 이제 기능이 있어요. 기능. 어, 기능이 결국 우리가 이제, 어, 뭐 전사나 뭐 유전자 발현의 조절에서 해, 했을 때 핵에서 가공 과정이 다 끝난 다음에 세포질로 나갈 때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써 있어요. 근데 어떻게 조절이 가능한지는 안 써 있어요. 어, 그게 이제 이 내용입니다. 가공 과정 다 되게 되면, 어, 파이브 캡과 poly A 꼬리, poly A tail이 핵에서 세포질로의 수송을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번역 조절할 때 번역이 많이 되려면 그만큼 엠알엔에이가 오래 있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때의 역할도 파이브 캡과 poly A tail이 하는 거고, 그리고 리보솜하고 결합하기 위해서는 파이브 캡이 꼭 필요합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가 있다. 그리고 이제 복제와 전사의 차이점, 요거는 굉장히 중요하다. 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요번 시험 범위에도 들어가죠. 어, 시험 범위에도 들어간다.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얘기는 이제 polycistron과 monocistron이라는 이제 단어가 있어요. 음. 우리가 이, 이것도 우리 이미 배웠던 거예요. 세균 같은 경우에, 어, 세균은 유전자, 유전자 발현의 단위가 뭐였죠? 오페론이었어요. 오페론. 어, 그 오페론이에요. 오페론. 오페론은 유전자가 여러 개가 있다. 진핵은 하나만 있다. 그래서 이 세균의 이런 유전체 형태를 polycistron이로, polycistron이라고 하고, 이 cistron이라는 거는 이제 뭐 유의미한 뭐, 뭐 유전자 단위, 유의미한 물질을 생성하는 단위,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진핵은 monocistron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전사까지 끝나게 된다. 어, 한번.